One day, one lesson.
Yo, what's up? 씨팍의 로직프로X one day one lesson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 이제 뭔가 밸런스 맞추기 시작할 건데 그거 시작하기 전에 어, 밸런스를 맞추기 전과 후에 비교 대상이 되려면 지금 이 밸런스가 안 맞은 게 존재를 해야겠죠. 그래서 그거를 어, 뭐, 어, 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프로젝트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서 뭐 전 프로젝트 그리고 새로 만든 프로젝트는 뭐 이제 맞춰서 소리를 그렇게 해서 비교를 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되게 번거롭죠. 이 프로젝트 끼고 어, 끄고 어, 다른 프로젝트 켜서 들어보고 또 이것도 다시 그 프로젝트 끼고 이거 다시 불러와서 들어봐야 되고 되게 좀 번거로워요. 그래서 일단은요, 오늘 어, 완전 초기화 시킬게요. 그 말은 뭐냐면 여기 제가 만들면서 볼륨을 조금 이렇게 볼륨이라도 만져놨었죠. 이것도 다 초기화 시킬게요. 자, 옵션을 누르고 클릭을 하면 완전 영으로 초기화 되죠. 자, 이렇게 완전히 초기 상태로 돌려놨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장을 하는데요. 어떻게 저장을 하냐면, 자, 그냥 저장하면 이 프로젝트가 그대로 저장이 될 것이고, 뭐 save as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면 이 저장 말고 다른 이름으로 이 상태를 저장을 하나 하겠죠. 자, 근데 제가 오늘 설명드릴 저장 방법은 좀 되게 어, 독특하달까요? 아니면 편리하고 좋아요. <laughs> 그냥 일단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파일 들어가서요. 자, 여기 보면 alternative란 게 있어요. 그쵸? 자, 그래서 new alternative, edit alternative, export alti, 어, alternative as project 이렇게 있는데요. 이 두 개만 오늘 딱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상태에서 제가 new alternative를 누르는 순간 새로운 alternative의 name이 뭐냐 라고 물어봐요. 그래서 어, 예를 들면 뭐 밸런스 맛 어, 후라고 할게요. 자, 그래서 오케이를 누릅니다. 자, 그럼 물어보, 물어봅니다. Do you want to save the change made to alternative 로직 강의? 이 지금 프로젝트 이름이 로직 강의거든요. 그래서 음, 새로운 alternative 만들기 전에 지금까지 했던 거를 로직 강의라고 해서 저장을 할 거냐 물어보는 거예요. 어, 당연히 저 이거 돌려놨으니까 변경사항이 있으니까 저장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름이 이제 로직 강의의 밸런스 후라는 alternative 어떤 기준점이 생긴 거예요. 자, 이게 뭐냐? 그럼 제가 만약에 지금 대충 막 만져볼게요. 이런 식으로 막.
뭔가 이렇게 변화가 있죠. 이렇게 있을 때 제가 다시 로직 어, 파일 들어가서 얼터너티브 들어가면은 아까 없었던 로직 강의 밸런스 후 이게 생겼죠. 로직 강의로 돌아갈 수가 있는 거죠. 아까 저장해 놓은. 그래서 눌러보면 또 물어보겠죠. 왜냐? 어, 왜냐? 지금 제가 이렇게 밸런스를 바꿔놨으니까 이 밸런스 후라는 거에서 작업한 거를 어, 저장할 거냐? 라고 또 물어보겠죠. 당연히 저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돌아왔죠. 다시 불러온 거죠. 어, 프로젝트를 끄고 다시 뭐 새로운 프로젝트를 여는 개념이 아니라 어떤 프로젝트 안에 같은 음, 저장돼 있는 곳들을 저장해 놓는 기능인 거예요. <laughs> 그래서 자, 다시 어, 파일 들어가서 여기 얼터너티브 하면 아까 밸런스 이거 누르면 다시 아까 밸런스를 막 이렇게 만져놨던 그 페이지로 가는 거겠죠. 그래서 Edit Alternative 누르면요, 이렇게 제가 저장해 놓은 얼터너티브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뭐 rename 해서 이름도 바꿀 수 있고요. 리무브 해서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한 프로젝트를 어떤 큰 변동사항, 예를 들면 어떤 그런 음악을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런 뭉텅이들이 있죠. 오늘은 뭐 드럼을 찍었다, 뭐 드럼에 뭘 만졌다, 뭐 그런 소규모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뭐, 뭐, 뭐 sequencing 이런 노트를 찍는 건 오늘 다 했으면 다음부턴 지금처럼 이렇게 밸런스를 맞추는 과정이다. 그래서 그런 과정들을 뭉탱이로 이렇게 한 프로젝트 안에 저장을 해서 그 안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전체 이렇게 다 안 돼 있는 거 이렇게 해서 한번 들어보고요. 이 들어본 걸 기준으로 이 강의 끝나고 나서 나중에 이제 어 밸런스가 맞았을 때 한번 비교해봐서 들어보는 시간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역시 뭐, 뭐 아무것도 안 건드려서 뭐 뭐가 작고 크고도 없고 전체가 다 커요 지금. <laughs> 자, 그리고 뭐 사운드도 너무 막 찢어지는 그런 느낌도 들고요. 그래서 이거를 다음 시간부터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